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고요. 아래쪽이 사무엘, 위쪽이 라이트 선수입니다. 자, 봅시다. BO1이에요. 한 판에 끝나는 겁니다. 야, 지금 라이트 저거 설마 일스로 예측한 건가요? 잘못하면 이게 둘 다 맞을 뻔했어요. 야, 저게 말이 되는 플레이인가? 일스 하나로 해골돌격병을 둘 다 막을 뻔했음. 와, 씨. 역시 통나무 놓치지 않죠. 광돌 대 로자인데 로번이란 말이죠. 로번이면은 저 아처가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라이트 선수 입장에서는. 저 아처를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할지. 통나무. 와, 광부를 맞아주면서 강하게 들어갑니다. 와, 정말 광부 안 막는 이유가 있었죠. 역시 게임의 주도권은 라이트 선수가 가져갑니다.
자, 오른쪽. 자, 아처 나오자마자 스킬 써주면 3코스트 그냥 1코스트로 먹어버린 거죠. 자, 지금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는 오른쪽이 진짜가 아니죠. 와, 어떻게 해서든 지금 닫고는 싶은데 닫기가 어렵습니다. 자, 오른쪽을 아마 버릴 거예요. 스킬 써서 막진 않고 fireball이었어요. 번개가 아니라 fireball이었고요. 지금 일스 예측한 통나무였는데 역시 통나무 지금 안전하게 보고 쓰고 있죠. 일스를 보고 쓰고 있죠. 스킬 잘 들어갔어요. 와! 와, 지금 끝까지 노림수를 잃지 않고 플레이 좋고요. 야, 이걸? 와, 밀었어요! 와! 와, 라이트 이거 노렸나요? 와! 라이트 이거 로켓인가요? 잠깐만, 기블린이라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기블린이에요. 야, 이거 진짜 말 그대로 기블린 그대로예요. 야, 라이트의 기블린 귀하거든요, 이거? 로켓 너프되고 정확히 데미지가 몇이죠? 친선전 기준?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와, 로켓을 안 쓰다 보니까 와, 392. 오케이. 지금 라이트 상대로 전부 다 광돌 쓰고 있는데 이번에 비트로 선수는 아까 사무엘 선수와는 다르게 아처 대신에 머스켓을 채용하고 있고요.
자, 라이트의 기블린 과연 371 감사합니다. 와, 생로켓? 앞쪽에? 와, 수비가 깔끔해요. 와, 통나무 깔끔해요. 통나무 반응 속도 엄청 빠르고요. 와, 이거! 와! 야, 이거 라이트 미친 거 아니에요? 기블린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사람이 어딨어. 와, 플레이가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머스킷 없으니까, 와. 야, 머스킷도 놓치지 않고 아스로 꼬박꼬박 잘 막아주고 있고요. 야, 이거? 서로 예측했죠? 와! 야, 라이트 진짜 미쳐버린 것 같아요. 와! 프린세스가 안 죽어요! 아, 이거는 힘들어 보입니다. 빅트로 선수. 통나무의 마무리가 되죠. 야, 진짜 기블린이 이런 거였나? 자, 세 번째 경기 알렉세이 선수 대 라이트 선수입니다. 이거 라이트 선수 계속 다 이기는 거 아니야? 로얄 고스트. 순한 로자인가요?
자해호지는 아니고 자해로호. 와, 일단 로얄 고스트로 많이 때려놨죠? 와, 이거! 역시 당한 만큼 제대로 돌려주고, 와, 이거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서로 비슷하게 가는데 이거는 감전돌이로 막기에는 뭔가 아쉽단 말이죠. 와, 반사경. 너 번개잖아. 아, 진짜 번개일 때 감전돌이가 진짜 까다롭거든요. 이야하. 플라잉 머신 위치가 살짝 아쉬워요. 반사경까지 썼고요. 와, 이거 잘하면 씹었는데, 야, 이것도 예측했나? 화살을 예측했어? 라이트 선수 반응 속도면은 저 해골병사 빠르게 났을 것 같은데 화살 보고 쓴 느낌이죠. 자, 그 앞쪽 지금 예측한 거죠? 와, 근데 야, 수비. 자, 거의 다 왔는데 시간이 없는 거를 알렉세이 선수가 알아요. 이거는 수비가 되죠. 두 게임 나옵니다. 이거는 로자 들어가거나 아마 로자 들어갈 것 같죠, 이건? 와우. 잠깐만. 번개를 저기다 쓴다고? 이거 맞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뭐야? 라이트 왜 저기다 번개 쓴 거야?